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여기 양봉 일 호통에 왔습니다. 양봉 일 호통에 왔는데 한 열흘 만에 만지작거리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 한번 사양 한번 해주고 오늘 처음 왔거든요. 어. 자, 그래도 이게 여왕이 있는 것 같아. 화분이 들어가거든요. 화분이. 자, 화분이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 벌들이 많이 그래도, 그래도 건강한 것 같습니다. 병이 없고 이렇게 지금 상태를 보니까 건강한 것 같아. 자, 오늘은 이제 요 사양 오래됐어요. 사양 안 한 지 오래돼 가지고 이제 먹이 이거 사양하는 거랑 그리고 요거 사이메트라고 요 토양제입니다. 요 토양제는 이제 토종벌에 제가 그 이거 토양제는 개미 잡으려고 하는 토양제거든요. 토종벌에 눌러다가 냄새가 너무 진해 가지고 제가 써보질 않았어. 가지고 토종벌 이 벌들은 이 농약 냄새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이 농약은 진짜 위험한 건데 토종벌한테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실험용으로 좀 쓰고 있는 이제 양봉벌이라 여기다 한번 실험을 쫙 한번 깔아 볼라래. 여기다 토양제를 한번, 이 냄새가 좀 엄청나게 좀 독하거든요. 토양제 냄새가 독한데 한번 여기다가 한번 이 토양제를 써보려고 합니다. 한 삼, 사 일 있다 와볼 건데, 그리고 여기 개미가 좀 많아. 이렇게 보시면 주위에 다 이게 숲이라서 좀 개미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실험하기 딱 좋아. 그리고 또 양봉 뭐 망가져도 상관없는 벌이니까 뭐 큰 의미가 없잖아요. 저는 토종벌 위주이기 때문에 뭐 양봉을 한번 실험용으로 제가 쓰려고 요 사이메트라는 농약을 토종 갖고 왔습니다. 개미 퇴치제입니다. 요거 개미 기가 막히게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한번 실험용으로 한번 써, 한번 벌통 주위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 쫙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다 요 개미집이거든요. 어우, 농약 냄새. 와, 뭐 이게 너무 독해가지고 우리 토종벌 그쪽에 못 놨어요. 못 놓고 그냥 실험 이제 써봐야지 알 거 아니야. 그래서 양봉 이거 갖고 왔습니다. 제가 양봉에 한번 실험해 보려고, 과연 이게 사이메트가 효과가 있는지, 개미 퇴치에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 양봉벌이 이 독한 냄새, 농약 냄새 잘 버틸 수 있는지 두 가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잔뜩 한번 뿌려볼게요. 개미가 좀 많아. 이게 풀숲이라서. 자, 요, 요거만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되니까. 자, 여기까지 이렇게 뿌려보고 한 삼, 사 일 있다가 와보는 걸로. 어우, 냄새. 농약 냄새 장난, 어, 화분 들어가죠? 어, 여왕이 있나봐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좀 사양도 해줘야 돼서 열어볼게요. 아, 이, 이거 토양제 이거 제 보기에는 이거 안 좋은데, 이거 벌한테 냄새가 너무 독해서 <clears throat> 쓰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실험을 해보려고 이 꿀벌한테 이게 영향이 있는지 벌통 중에 뿌려봤습니다. 오, 왜. 어이구, 다 먹었네. 어이구야. 군사 엄청 늘었네. 야, 니네 먹이 주려는 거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새끼 깝나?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와. 쏘지 마, 쏘지 마. 니네 먹이 주려는 거. 어, 야, 이거 떨어지는 거 봐라, 씨. 내 제 양봉으로 실험하기는 참. 어우, 군사가 많이 늘었네. 군사가 엄청 늘었어. 산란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얘들아, 가만히 있어. 아, 이 양봉이 쏘이면은 이게 쟤네보다 아프더라고. 토종벌보다 아픈 거는. 상태 볼게. 오, 오, 산란했네. 자, 산란했습니다. 들어왔네요, 산란. 어. 자, 산란했습니다. 여왕이 있네요, 안에.
안에 여왕이 있어요. 산란했어. 어우, 야야야, 무섭다, 무서워. 어, 군사가 많이 넣네. 자, 요거 사양. 야, 니네 이거 모기 갖고 왔어. 야, 미안하다. 화분떡도 넣어줘야 되는데 내가 미안하다, 야. 이거 먹고. 어우, 이게 농약 냄새가 장난 아니네. 화분떡을. 아, 군사가 많이 늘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제 제가 겨울에 이제 토종벌 먹이가 부족하잖아요. 꿀, 꿀을 이제 채취하게 되면. 그래서 먹이장을 만들려고 이제 실험용으로 이제 산에서 갖고 온 건데 잘 크고 있네요. 오씨, 모기. 버린 줄 알았더니 모기가 피 빨아먹고 있네. 에이. 자, 요, 그리고 토장, 토양제 지금 토종벌, 이 양봉벌들이 잘 버틸지. 자, 며칠 있다 한번 보고를 보겠습니다. 어, 여기 저 모기가 너무 많아. 어우, 모기가 너무 많고. 오씨. 알았어. 이면 그러지 마. 아유, 야. 야, 화분떡. 화분떡을 잘 먹었습니다. 건강한 것 같네요. 음, 화분 잘 들어가죠. 근데 화분이 들어가면 여왕벌이 있는 거거든요. 저번에 열흘 전에 확인할 때 여왕벌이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난 여왕벌이 없는 줄 알고 별 신경 안 썼는데 화분 잘 들어가네요. 그죠? 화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좀 꽃이 많이 좀 폈어요. 저쪽 건너편에 꽃이 좀 폈더라고. 거기서 갖고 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농약 냄새 이거. 싸이매트. 제가 보기에는 이, 이거 되게 안 좋을 것 같아. 이 싸이매트. 아, 등검이 왔네. 야, 등검이 왔네. 자, 등검이 한 마리 왔습니다. 보시나요? 여기 말벌이 안 보였었는데 날라왔네. 야, 꿀벌이 있는 건데 어떻게 알고 여기 날라왔을까? 오, 싸운다. 등검하고 꿀벌하고 싸우네. 와, 날라가서 공격하네. 한 대 맞았는데 어디서 오는 거야? 씨. 근처에서 오는 건데. 등검이 있네, 근처에. 아, 저기 개미집이다, 개미집. 여기가 개미집인가 본데 잔뜩 뿌려볼게요. 개놈의 새끼들. 토양제 여기다 잔뜩 뿌렸습니다. 여기 밑에가 개미집이야. 그래도 튼튼하게 자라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 넘어갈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